포스코의 파이넥스 기법, 그것이 신문에 보도된 것을 보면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전통산업과 신기술을 결합하는 저것이 미래의 산업이고 미래의 지향이다 하는 우리의 결론이 옳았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. 이 파이넥스 기법이 고로를 없앤 공정이고 또 그 고로를 없앤 공정을 통해서 황산화물을 약 20% 정도 줄이고 질산화물을 10% 정도 줄이고 분진과 먼지를 50% 이상 줄이고 CO2를 현재에 있는 기술에 비해서 3% 줄이는 그런 공법이라는 얘기를 글로 읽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그것이 얼마나 획기적이고 얼마나 혁명적이고 얼마나 의미 있는 기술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제가 아까 말씀드린 틀림없이 저 안에는 전통산업의 신기술을 융합하는 방향의 그런 노력과 그런 지향이 있었기 때문에 파이넥스 기법이 생긴 것이 아닌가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말씀이 맞는 말씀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러한 포스코의 파이넥스 공법의 개발도 바로 정말 놀라운 우리 산업, 우리 국가, 우리 기술이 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고 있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